자, 다음 중 반비례관계 y는 마이너스 x분의 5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다. 그지? 자, 문제 보니까 얘는 어때요? 지금 반비례 그래프죠? 이 반비례 그래프를 내가 대충 그래프의 개형이라 그런다. 뭐라고? 그래프의 개형만 그려봅시다. 여기 x축 0, y. 자, 지금 현재 요 A에 들어가 있는 놈이 마이너스 5기 때문에 음수네. 그럼 2사분면과 4사분면을 그리는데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쌍의 쌍곡선이죠.
네.
그죠? 절대 얘랑 X축과 Y축과 만나면 돼, 안 돼? 안 된다라고 선생님이 얘기했다. 그지?
네.
알겠습니까? 자, 한 쌍의 곡선이다. 맞는 거예요?
네.
맞네요. 이거 맞는 말이에요. 자, 2번 원점을 지나지 않는다. 맞아요?
네.
지나지 않네요. 그죠? 점 마이너스 15,3을 지난다라고 했죠. 마이너스 15라고 여기 한번 써볼게요. 그지?
네.
X에다가 마이너스 15를 집어넣으면 X에다 마이너스 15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는 거야?
네. 네.
3분의 1이 되는 거죠. 여기가 지금 3분의 1이 되는 겁니다. 그죠?
네.
얘도 얘 틀렸네요. 자, 어떻게 돼야 된다고? 마이너스 15를 집어넣었을 때는 3분의 1을 지나야 됩니다.
네.
오케이?
네.
네, 3이 아니고 3분의 1이 돼야죠. 틀렸습니다. 자, 4번이요. 2사분면과 4사분면 지나는 거 맞네요. 자, 그리고 X축, Y축과 절대 만나지 않는다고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했었죠.
네.
됐나요? 네, 정답은 그래서 3번이 되겠습니다.
네.